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전략 전력이자 새로운 상징으로 떠오른 ROKS 해남함은 혁신을 넘어 미래 해양 전력의 기준을 다시 쓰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해남함이 어떻게 설계되었고 어떤 기술과 임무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 그리고 왜 대한민국 해군의 핵심 전력으로 평가받는지를 깊이 있게 살펴봅니다. 해남함은 단순한 전투함이 아니라 동북아 해상 안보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는 전략 플랫폼으로서 그 존재감이 남다릅니다. 해남함은 우선 스텔스 기반의 차세대 설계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수면 위로 드러나는 면적을 최소화하고 각도를 최적화해 레이더 반사 신호를 획기적으로 줄였으며, 선체 전체의 신형 흡수재와 저소음 추진 기술을 적용해 적의 탐지를 피하는 능력을 극대화했습니다. 이러한 스텔스 성능은 해상 작전의 생존성을 크게 높여주며 현대 해군 전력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해남함의 동력 시스템은 고성능 하이브리드 전기 추진 방식으로 정숙성과 효율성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고속 기동이 요구될 때는 강력한 가스터빈 엔진이 작동하고, 잠수함 탐색이나 정밀 감시가 필요한 상황에서는 초저소음 전기 추진이 사용됩니다. 이를 통해 적 소나망에 걸리지 않으면서 장시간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무장 체계 역시 해남함의 핵심입니다. 최신형 장거리 함대공 미사일, 극초음속 요격체계, 대지 타격용 순항 미사일 등이 통합되어 있어 다층 방어와 정밀 타격이 모두 가능합니다. 특히 함정 중앙부에 설치된 수직발사대는 다양한 미사일을 동시에 운용할 수 있는 다기능 플랫폼으로 설계되어 전투 상황에 따라 즉시 무장 구성이 바뀔 수 있습니다. 또한 근접방어체계 역시 기존보다 반응 속도와 정확도가 모두 향상되어 드론이나 미사일 같은 고속 표적에 대응하는 능력이 강화되었습니다. 해남함은 항공 운용 능력에서도 탁월합니다. 확장형 비행갑판과 최신 자동 착함 보조 시스템을 통해 해상작전 헬기, 무인 수직 이착륙기 등 다양한 항공 전력을 동시에 운용할 수 있습니다. 항공기 정비 구역과 격납고도 이전 세대 함정보다 넓어 신속한 정비와 재정비가 가능하며, 이는 장기 작전 지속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센서와 전투체계 또한 미래 해군을 반영한 수준입니다. 해남함에는 차세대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가 탑재되어 공중해상 지상 표적을 동시에 추적할 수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 전투관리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전장 데이터를 분석해 최적의 대응 전략을 제시합니다. 덕분에 해남함은 혼자서도 소규모 함대를 지휘하는 준, 준, 기함급 능력을 갖추게 되었으며, 복잡한 현대전 환경에서